요양원에서 일하는 요양보호사 토미타 사치에는 오늘도 요양원에서 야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직장 동료 나오미는 고된 업무에 피곤했던 것인지 휴게실에서 잠들어 있었죠. 자신의 가방을 챙겨 바깥으로 나가려는 사치에. 그때 접수 담당인 리사코가 자신을 멈춰 세웠는데요. 그녀가 이 야밤에 어디 가냐고 물어보자 사치에는 외딴집에서 혼자 사는 노인 소이치네의 딸이 전화가 와서 바로 소이치 씨의 집으로 와달라는 내용에 그곳으로 향하기로 했다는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리사코는 나오미에 대해 알아보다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됐다며 이야기해 주었는데요. 바로 그녀가 어릴 때 태어나자마자 숲에 버려졌다 발견된 고아로 나중에 입양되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부모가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은 훌륭하게 성장한 나오미. 하지만 가끔 나오미가 표정이 없거나 감정이 없어 보일 때가 있다고 말하기도 했죠. 그렇게 히토이키 요양원을 벗어나 소이치 씨의 집으로 향하는 사치에. 하지만 동네 길거리에는 아무도 없는 듯 고요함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렇게 언덕을 올라 깊은 골목 안으로 들어가자 소이치 씨의 집을 발견한 사치에. 문을 두드려보지만 대답이 없었고 그녀는 천천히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집 안에는 악취가 진동했고 소이치 씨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쓰레기만 가득한 이 오래된 전통 가옥을 돌아다녀보는 사치에. 그러던 그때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소이치 씨가 휠체어를 타고 나타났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소이치 씨 때문에 놀란 사치에. 가족들은 어디 갔냐고 물어보지만 그는 대답이 없었는데요. 어... 아니 할아버지.
멈춰! 멈춰!
사치에는 깨끗한 걸레를 가져와 바닥을 닦았지만 소이치 씨는 여전히 대답이 없었는데요. 사치에는 쓰레기가 가득한 계단을 치우고 이 층으로 올라가지만 악취는 더더욱 심해져만 갔습니다. 이 층의 어떤 문으로 들어간 사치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뭔가를 뜯어먹는 듯한 모습에 놀라고 말았죠. 그리고 사치의 뒤에 나타난 정체불명의 그림자.
그리고 다음날 사치에는 출근하지 않았고 나오미가 대신 소이치 씨의 집으로 가보라는 이야기를 리사코에게서부터 전해 듣습니다. 자신의 가방을 챙기고 소이치 씨에 대한 기록을 챙긴 채 그의 집으로 걸어가는 나오미. 언덕 위의 집으로 도착한 나오미는 아무도 대답하지 않자 그녀도 집 안으로 조용히 들어가는데요. 집 안으로 들어가자 들리는 기분 나쁜 주전자 소리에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물이 틀어져 있던 수도꼭지도 잠근 나오미. 손전등을 발견한 나오미는 천천히 집안을 돌아다니며 사람이 없나 확인했죠. 이 층으로 올라간 나오미는 사치에가 넘어졌던 그 방을 확인했지만 뭔가가 걸려 문이 열리지가 않았습니다. 나오미는 집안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자 집 밖을 돌아다니기로 했는데요. 이곳에서 욕실 창문이 열려있지만 안에서 뭔가가 걸려 잠겨있다는 것과 지붕 위에 사다리가 올려져 있는 것을 발견한 나오미. 다시 집으로 돌아오자 그녀는 소이치 씨를 발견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들려오는 기묘한 티비 소리. 티비를 끄고 자리에서 일어난 그 순간 뭔가가 날아와 창문에 부딪혔습니다. 바로 종이클립을 입에 문 까마귀였죠. 밖으로 나가 종이클립을 얻은 나오미는 집안에 있던 철통을 열 수 있었는데요. 그 안에는 창고 열쇠가 있었고 창고로 향하는 나오미. 창고 안으로 가자 곡괭이를 발견한 나오미는 사다리를 내리는데 성공하고 집안에 사다리를 놓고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다락방으로 올라가자 작은 의자를 발견한 나오미는 목욕탕 창문으로 돌아가 곡괭이로 목욕탕 문을 막고 있는 나무 판자를 밀어 문을 열기로 하는데요. 그때 누군가가 소이치 씨를 밀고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된 나오미는 놀란 나머지 바로 집 안으로 뛰어갔습니다. 욕실 안에는 아무도 없었고 집안을 돌아다니다 정원에 있는 소이치 씨를 보게 되었죠. 바깥에 나와 있는 그를 다시 데려와 목욕을 시키는 나오미. 그때 뭔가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는데요. 바로 택배회사에서 택배를 배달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런 늦은 시간에 택배가 오나? 택배를 받고 소이치 씨를 재우는 데 성공한 나오미. 이상한 소리가 방안 가득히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창문 밖에 보이는 알 수 없는 그림자. 다음날 안전하게 집으로 귀가해 다시 출근한 나오미는 리사코 씨에게 소이치 씨네 집에 가족들이 아무도 보이지 않아 이상했다는 사실을 보고하고 혹시라도 사치에 씨가 뭔가 아는 게 있지 않을까 물어보았는데요. 사치에가 남긴 일기장을 들여다보기로 하는 나오미. 그녀는 오 일 동안 이곳에서 일했고 소이치 씨의 가족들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과 청소하고 방향제를 써봐도 집에서 이상한 썩은 냄새가 계속 났다는 것과 이 층에 어떠한 할머니가 나타난 것을 보고 난 후 그녀는 계속해서 몸이 춥다고 느껴 오늘 병가를 내고 출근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녀의 집으로 직접 찾아가 보기로 하는 나오미. 그녀의 아파트로 들어서자 불도 켜지지 않은 채 안은 어두웠습니다. 나오미는 추워하는 그녀를 위해서 따뜻한 차를 가져다 주기로 하죠. 차를 가져다주고 나오미는 사치에에게 소이치 씨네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려 하지만 나오미를 향해 나가라고 소리치는 사치에, 나오미는 결국 어쩔 수 없이 집을 나가기로 합니다. 사치의 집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죠. 그때 갑자기 방에서 나와 밑으로 뛰어내려버린 사치에. 그런 끔찍한 일이 있고 난 다음날 요양원에는 어째서인지 아무도 보이지 않았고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왠지 서둘러야 할 것 같은 마음에 어서 소이치 씨네 집으로 도착한 나오미. 그런데 오늘 집안에는 피가 흐르는 매트리스에 쥐들이 들끓는 등 이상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집안을 돌아다니며 열리지 않던 이 층 문을 열 수 있게 된 나오미는 새 지렛대와 한 쪽지를 발견하는데요. 지렛대를 이용해 바닥을 드러내고 구멍을 발견한 나오미는 밑으로 천천히 내려가기로 합니다. 이곳에서 동굴과도 같은 곳을 발견한 나오미는 깊숙이 더 들어가죠. 그러자 바닥에 한가득 죽어있는 까마귀들을 발견했고 뭔가 의식을 치르고 있는 듯한 곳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일본에서 인간을 마계로 인도하는 요괴라는 텐구의 가면을 쓴 채로 나뭇가지에 매달려 있는 소이치 씨를 보게 되었는데요.
이곳에서 또 다른 쪽지를 발견한 나오미. 나오미는 이곳 가족들이 무언가에 의해 살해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엄마는 세 시 반에 저녁을 준비하다가 찔려 죽었고 딸은 학교에서 집으로 귀가하던 중 목이 쫄려서 여덟 시 십 분에, 그리고 다섯 시 사십 분 아들은 계단 밑으로 밀려져 죽었으며 아버지는 창문에서 밀려 열한 시 오십 분에 죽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어두운 동굴을 벗어나려던 그때 기괴한 할머니의 모습이 나타나 나오미를 공격하기 시작했죠. 위층으로 올라온 나오미는 가족들이 죽은 시간을 기억해내며 시계의 시간을 그 시간대로 맞추기로 했는데요. 아씨 깜짝이야! 어, 할머니 언제 왔어? 그렇게 모든 시계를 시간에 맞추자 집안에 어떠한 상자가 열렸는데요. 그 안에는 금강저라고 하는 법구가 들어있었습니다. 금강저를 이용해 소이치 씨를 감싸고 있던 어두운 기운을 사라지게 하는 데 성공한 나오미. 소이치 씨를 구해주자 그는 그제서야 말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는 카라스 텐구라고 하는 까마귀 요괴의 저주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었고, 요괴는 자신의 죽은 아내를 이용해 다시 되살아나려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텐구는 죽은 자가 제일 사랑하던 사람에게 의식을 실행해 영혼을 이생으로 돌아가게 하는 능력이 있었던 것이었죠. 다시 위로 올라가려던 그때 나오미는 할머니의 귀신이 칼로 목을 찔러 죽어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그의 지시에 따라 위층으로 올라간 그녀는 신전에서 유골함을 발견하고 집 밖으로 나가려던 그때 바로 카라스텐구 요괴가 나타나 그녀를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끊임없는 미로를 만들어 그녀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카라스텐구. 가능한 한 빨리 뛰어 집 밖으로 도망친 나오미. 그녀의 눈앞에는 사당이 보였고 그곳으로 들어가자 한 승려가 보였습니다. 나오미의 유골함을 유심히 지켜보던 승려는 유골함을 받아가 빨리 무덤에 묻으라고 말하며 다행히 그녀의 영혼이 고통받기 전에 도망쳐서 다행이라고 말했죠. 승려는 그리고 소이치 씨의 아내 하오리 씨가 편히 잠들 수 있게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화창한 날, 소이치 씨를 여전히 돌보는 일을 계속하는 나오미는 소이치 씨와 함께 하오리 씨의 무덤을 찾아갔는데요.
안타깝군. 네가 이 집에 발을 들였을 때부터 소이치 씨는 죽어 있었지. 안타까워.
소이치 씨가 아닌 텐구의 모습이 보이면서 그렇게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더 케어기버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발매한 chillas art 게임의 신작 호러 게임입니다. 야근 사건, 오카에리, 유령열차 등으로 유명한 그곳이죠. 이번 게임은 외딴 집에 홀로 남은 할아버지를 간병하러 갔다가 사건에 휘말리는 내용인데요. 일본 특유의 기계스러운 느낌을 잘 살린 것 같긴 한데 게임 볼륨이 언제나 좀 작다고 느껴집니다. 다만 초반에 어디로 가야 되는지 제대로 설명이 없어서 좀 불친절한데요. 이번 게임은 엔딩도 한 개뿐이고 플레이 타임은 약 한 시간 정도라 직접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외딴 집에 홀로 사는 할아버지를 간병하게 된 간호인 나오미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더 케어기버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